네, 안녕하세요. 원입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경기도 이천의 설봉공원이고 바로 둘러보겠습니다. 설봉공원이 작년에 리모델링을 했는데 리모델링 이후에 많이 좋아졌어요. 혹시 이천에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가 경기도자 미술관입니다. 설봉공원 방문하셔서 위로 쭉 올라오시면 여기 경기도자 미술관도 있으니까 잘 확인하셔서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쉬는 날 같은데 밑에 카페도 있고 여기 뭐 녹차 체험관이라고 있는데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계속해서 설봉공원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가족끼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연인분들끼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다 좋을 것 같습니다. 썰매장도 있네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여기 놀이터, 가족끼리 오시면 여기 놀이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잘 돼 있죠. 자녀들은 미끄럼틀 타라고 하고 부모님들은 저기 이렇게 벤치도 있고 해서 가족끼리 오시면 여기 앉으셔서 쉬셔도 될 것 같고, 저 뒤에 보시면 광장에서 뛰어노셔도 될 것 같고, 네, 여러모로 즐길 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뒤에 보시면 광장에서 반려견이나 자녀분들 뛰어놀아도 될 것 같아요. 네. 간단하게 뭐 사오셔서 드셔도 될 것 같고, 저기 보이는 데는 저수지입니다. 저수지도 있어서 여러모로